안녕하세요. 지난 시간까지 어깨 회전근개 손상 환자들을 위한 재활운동 일 일차부터 사 일차까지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오 일차와 육 일차 때 따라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컨셉 자체가 허리디스크에 대한 정보를 나눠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깨에 대한 운동을 설명드리는 게 여전히 좀 어색하기도 한데요. 그래도 이게 제 노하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혹시라도 어깨 아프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대로 따라가시면 효과를 분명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시간에도 잘 좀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깨 운동 일 일차, 이 일차 때는 제가 기본적인 운동으로서 굴곡과 신전 운동의 방법에 대해서 봉을 이용을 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삼 일차와 사 일차에는 세 번째 운동으로서 어깨의 바깥 회전, 즉 외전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거든요. 이번 오 일차, 육 일차 때는 네 번째 동작인 내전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대충 눈치를 채셨겠지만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운동들은 전부 다 중첩이 되어서 나가는 운동들이라고 보면 돼요. 자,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는 네 번째 동작이 앞서 말했던 일 번, 이 번, 삼 번 운동을 하고 나서 시행을 하시고 다시 한 번 더 일 번 동작으로 돌아오는 것이 운동의 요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 동작인 내전 동작은 다음과 같습니다. 봉을 어깨 너비보다 훨씬 더 넓게 벌리세요. 그리고 자신의 엉덩이 뒤쪽에 둡니다. 다음과 같이요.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올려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진짜 쉽죠? 근데 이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올리라고 했더니 봉을 엉덩이나 허리에서 떨어진 채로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 방법은 아니고요. 올리는 동안은 봉은 엉덩이와 허리를 이렇게 끌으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어깨 아픈 사람들한테 제가 이 네 번째 동작인 내전 동작을 한번 해보라고 했더니 이런 문제가 있더라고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왼쪽 어깨가 아픈 어깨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네 번째 동작을 한번 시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제가 지금 봉을 들었는데, 자, 양쪽 봉 높이가 좀 어느 정도 비슷해 보일 거예요. 엉덩이와 허리를 이용을 해서 들었죠. 자, 뒷모습도 한번 봐주세요. 엉덩이와 허리를 이용해서 들었는데 뭔가 좀 이상한 거 혹시 눈치채셨나요? 보세요. 자, 정상적인 오른쪽 어깨라고 하면 손목을 보시면 돼요. 지금부터 손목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어깨 아픈 팔이 제가 왼팔로 가정했죠. 그러면 일반적인 환자들이 왼쪽을 이렇게 손목을 꺾어버려요. 그렇게 해서 마치 봉이 손목을 꺾는 것을 이용을 해서 봉이 수평을 이루게 하는 일들이 정말 많이 이루어지거든요. 이것은 잘못된 동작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 운동을 시행을 할 때는 그래서 단순히 엉덩이와 허리를 이렇게 올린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이제부터는 손목에 집중하세요. 손목을 절대로 이렇게 회전하지 않는다, 꺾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갈 수 있는 최대선까지 가주시면 돼요. 흔히들 사람들 들으라고 해보면은 일반적인 사람들도 어느 정도 올라가면 이렇게 살짝 감기더라고요. 하지만 이 운동의 핵심은 봉을 많이 올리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올리는 동안은 자기가 손목이 꺾이지 않고 갈 수 있는 최대치까지만 들면 돼요. 지금처럼요. 예를 들면 왼팔은 다쳐서 이만큼밖에 안 가고 오른팔은 이렇게 많이 올라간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오른팔은 왼팔, 즉 아픈 팔의 기준을 맞춰서 그냥 따라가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손목이 꺾이지 않고 갈 수 있는 최대치가 예를 들어서 이 정도라고 하면 여기서 버티세요. 그리고 오 초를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 유지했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앞 동작하고 같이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일 번 동작은 굴곡 동작으로서 으쓱해서 오 초 유지했다가 내리는 것 다섯 번. 이 번 동작은 신전 동작으로서 뒤로 팔을 올리는 것 오 초 버티는 것 다섯 번. 삼 번 동작은 외전 동작으로서 안 아픈 어깨를 먼저 오 초 끝점까지 가서 유지했다가 원위치 가는 것 다섯 번. 그 다음은 아픈 어깨 별로 안 돌아가겠죠? 오 초 버텼다가 원위치로 돌아오는 것 다섯 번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동작을 했다라고 하면 방금 설명한 것과 같이 손목이 움직이지 않는 것에 집중을 하면서 봉을 엉덩이와 허리를 끌면서 최대한 자신이 들 수 있는 최대치까지 들어서 오 초 유지했다가 내리는 것을 다섯 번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일 번 동작으로 으쓱했다가 푸는 것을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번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 다시 한 번 더 일 번 동작으로 돌아온다라고 하면 더 많이 팔이 올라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오 일차, 육 일차 때까지 열심히 반복한다면 팔이 움직이는 범위도 넓어지고 통증도 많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깨 회전근개 손상 환자들을 위한 재활운동 오 일차, 육 일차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 요즘 센터가 너무 바빠지는 바람에 동영상 제작을 하기가 조금 힘들어졌는데요. 그래도 가능하면 다음에는 회전근개 질환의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한번 드리는 동영상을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